창가로 부르는 목소리, 그리고 어떤 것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꿈을 꾸다 깨어난 주인공. 눈을 뜨자마자 창밖을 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지만 벽 쪽에서 들려오는 누군가의 목소리에 먼저 소리가 들리는 곳을 향해 갔습니다. 벽에는 작은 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곳을 통해 누군가가 주인공을 지켜보고 있었죠. 절대 창밖을 보지 말라고 말하는 그는 주인공이 실직을 해 집안에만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말과 자신 역시 해고를 당해 아직도 백수로 있다고 말을 했죠. 스토킹을 당하는 것 같아 썩 기분이 좋진 않았지만 무슨 일이 있었냐는 당신의 물음에 그는 창밖을 본 이후 기분이 이상해졌고 지금은 환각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의 말이 의심스럽긴 했지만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타오르는 듯한 빛은 아무래도 밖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듯 보였죠. 그는 자신의 이름이 시빌이며 절대 자신처럼 창밖을 보는 실수를 저지르지 말라는 말과 매일 살아있는지 서로 안부를 묻자고 제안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빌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주인공 춘식이었죠. 시빌과의 짧은 대화를 끝으로 춘식은 대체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 책상에 놓인 노트북으로 메일과 인터넷 뉴스 그리고 각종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스에선 기상현상이 위험하니 실내에 머물라는 경고만을 할 뿐 실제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듯 보였으며 소셜미디어 역시 이 현상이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 외에는 특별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렇게 노트북을 확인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현관에서 노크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춘식이 현관에 난 구멍으로 밖을 내다보니 그곳에는 자신의 음식을 구매하지 않겠냐는 정체불명의 사람이 서 있었죠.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는 이 상황에 함부로 문을 열어줬다 무슨 일을 당할지 몰랐기에 춘식은 문 앞의 존재를 내쫓아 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리기 위해 화장실로 온 춘식. 거울을 통해 본 자신의 모습은 오랜 기간 집에만 틀어박혀 있어 초췌하기 그지없었죠. 양치를 하고 조금 정신을 차린 춘식은 집 밖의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잠궈놨던 현관의 문을 조심스레 열었지만 그런 춘식을 맞이해주는 건 어딘가로 나있는 기나긴 핏자국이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든 춘식은 애써 핏자국을 무시하며 다른 집의 문을 열어보려 했지만 어째서인지 삼 층의 모든 문은 자물쇠로 잠겨져 있었고 열린 곳이라곤 핏자국이 향해 있는 삼십육 호실 뿐이었죠. 이 상황에 대한 조그마한 단서라도 얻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삼십육 호 안으로 진입하는 춘식은 혹시나 하는 상황에 대비해 테이블에 놓여있는 야구 방망이도 하나 챙기기로 합니다. 핏자국이 향하는 곳은 삼십육 호의 화장실. 그곳에는 온몸에 피칠갑을 한 정체불명의 남성이 서성이고 있었죠. 도움이 필요하냐는 춘식의 말을 들은 채 만채 하며 한 손을 뒤로 감춘 채 서서히 춘식을 향해 다가오는 남자. 그리고 그가 등 뒤에서 꺼낸 것은 피가 묻은 식칼이었죠. 위협을 느낀 춘식은 그를 향해 방금 챙긴 방망이를 휘둘렀지만 그는 날아오는 춘식의 공격도 무시한 채 갑자기 식칼을 이용해 자신의 상처 부위를 후벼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식칼로 후벼 파던 남자의 상처 부위에선 피가 아니라 거대한 눈이 나타났습니다. 놀란 춘식은 정신없이 방망이를 휘둘렀고 약간의 상처를 입었지만 남자를 제압하는 데 성공할 수 있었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던 춘식은 남자에게서 떨어진 열쇠를 줍고 서둘러 집을 향하려 했지만 갑자기 거실에 있는 티비에서 또 다른 눈동자가 나타나 춘식을 주시하기 시작했고 춘식과 남자의 싸움 소리를 들은 괴물들이 문을 부수고 하나둘 밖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급하게 집으로 돌아온 춘식. 춘식은 생각했습니다. 지금 밖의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괴물들을 피해 집안에만 있게 된다면 식량이 떨어져 굶어 죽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혹여 괴물들이 집안으로 쳐들어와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 긴 생각 끝에 춘식이 도달한 결론은 식량과 살아남을 방법을 찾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이 삼 층짜리 아파트를 탐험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생각을 바로 행동에 옮기기 위해 집 밖으로 나온 춘식은 집 근처에 있는 괴물들을 처리하며 천천히 아파트 이곳저곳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괴물들이 부수고 나온 곳을 확인해보다 들어가게 된 어느 집. 그곳은 삼십칠 호실로 꽤나 친했던 이웃 빈센트가 머무르는 곳이었습니다. 주방을 서성이고 있는 빈센트를 발견한 춘식은 그와의 대화를 시도해보았죠. 무슨 일이 있었냐는 춘식의 물음에 빈센트는 가까이 오라는 엉뚱한 대답을 할 뿐이었고, 서서히 춘식을 향해 다가와 팔을 벌리더니 끔찍한 눈동자들이 박힌 몸을 보여주며 춘식을 공격해왔습니다. 춘식은 빈센트의 몸에 난 눈알을 하나하나 파괴시켜가며 긴 시간 끝에 빈센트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죠. 그와의 싸움으로 춘식은 지금 아파트 안을 돌아다니는 괴물들이 이웃 주민들이라는 것과 그들이 괴물로 변한 이유가 외부에 있는 무언가 때문일 것이라는 추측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곳에서 살아남는다 해도 과연 밖으로 나가도 될지라는 의문을 품으며 춘식은 이웃들이 떨어뜨린 열쇠를 주워 잠겨있는 자물쇠를 열며 계속해서 아파트를 탐험해 나갔지만 그런 춘식의 앞에는 점점 더 그로테스크하고 끔찍한 모습의 괴물들이 등장했습니다. 온몸에 이빨이 돋아나고 있는 괴물들. 수십 개의 눈알이 팔다리에 다 자라난 괴물. 그리고 쥐처럼 변해버린 아이까지. 끔찍해지는 외형에 걸맞게 그들의 힘 역시 점점 더 강해져 갔기에 춘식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버거움을 느끼기 시작했죠. 그럼에도 살아남기 위한 의지 하나로 자신을 공격해오는 괴물들을 다 해치우고 메인 로비에 도착한 춘식의 앞에는 몸이 거대한 손처럼 생긴 괴물이 건물의 입구를 막고 있었습니다. 과연 춘식은 건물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괴현상의 원인을 알아내고 끔찍하게 변해버린 이웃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상 절대로 창밖을 봐서는 안 되는 게임 룩 아웃사이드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